곧 다이소에 이 옷걸이 입고됩니다. 그 전에 얼른 구매하세요. 만드는데 삼 년 걸렸는데 세 시간 만에 팔억이 팔렸다는 옷걸이, 해외에서 이미 난리인데요. 벌써 누리꾼들이 다이소가 영상을 봐줬으면 좋겠다, 다음 달쯤 다이소에서 만날 것이다와 같이 다이소 입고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는데요. 곧 입고되지 않을까요? 저는 입고되기 전에 미리 한번 사봤는데요. 옷장 공간이 좁으면 정리할 때 스트레스 받잖아요. 저희 집도 옷장이 좁아서 그런지 옷장을 열면 항상 지저분하고 옷 정리가 깔끔하게 안 되는 느낌이 있었어요. 그런데 이 팔억 옷걸이 처음 봤을 땐 정말 효과가 있을까 반신반의했는데 막상 써보니까 툭툭 걸기만 해도 옷장이 훨씬 정돈돼 보이고 공간 활용도가 열 배는 더 늘어납니다. 이게 여행 갈 때 쓰면 더 대박이에요. 기존 옷걸이는 길어서 캐리어에 넣기 번거로웠는데 이건 반으로 접으면 부피도 작고 가볍게 쏙 들어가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. 또 외부 출장을 자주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차 안에 넣어두세요. 이동 중에도 셔츠나 정장을 주름 없이 잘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. 생각보다 튼튼한 플라스틱 재질이라 오래 쓸 수 있고 또 접히는 부분에 주름질까 걱정했는데 의외로 그런 문제는 거의 없어서 이 점도 꽤 만족스러웠어요. 다만 무게중심이 약간 한쪽으로 쏠려서 무거운 옷을 걸 땐 조금 신경 써야 합니다. 다섯 개에 구천팔백 원, 개당 천구백 원 정도라 살짝 부담될 수 있지만 기능 생각하면 오늘 오클의 점수 별 다섯 개 드립니다.